작은 거 같은데.
아, 그래요?
야, 올라오면서 왜 가볍지?
내가 뒤로 지금 조금 가지고 있어.
갑인가?
아, 그래서 그런 거야?
문어다.
역시 배지는 역시
문어다.
그럴 것 같아. 가벼워.
문어다.
아, 너무 작은데?
야, 그렇죠. 야,
드롭봉 가능해요. 아, 왜 이렇게 가벼워, 올라올수록.
작아요? 문어네.
올라올수록 가벼워, 너무. 왜 안 올라와?
뭐 나온다.
오, 사이즈 좋네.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작은데?
작구나.
너무 작아.
큰가 본데?
어허, 양쪽?
아, 사이트?
갑자기 가벼워졌는데?
아이고.
너무한다.
쭈꾸미 아니냐?
이게 쭈꾸미네.
잡았어요?
조금이 잡았어.
그런 걸 뜰채를 해주지요.
낚시에 씨알이 딱 돼.
아, 이때 여기.
봉투니까
오, 사이즈 좋다.
있을라나 모르겠네.
누구? 하선이도?
네,
아주버님 내 거 이거 좀 봐봐.
오.
바닥에 안 닦여야 돼.
좋아. 사이즈를 가물을 못하네. 간만에 잡아서.
작아.
올라올수록 가벼운데?
올라올수록 가볍다니까 작아갖고.
둘이 같이 가는 거 아니야? 밑에는 키로였는데 지금 올라올수록 그람수가 빠지네. 물 빠지면서.
뜰 때는 3kg인데
네.
키로
올라올수록 1kg가 안 돼.
아니, 조금 보통할 수 있다.
그리고
후진 좀 살짝 넣어줘라.
브라보.
어, 아따 크다.
여보 건 커? 와.
우와!
와, 사이즈 좋다.
그게 문어지.
와, 나 비교돼버리네.
하선씨 문어라고.
아니, 형님 옆에서 뭐, <laughs> 창피해서 형님.
오, 하선이는 하선이 쭈꾸미
요거요.
너 쭈꾸미를 잡냐?
잡았구만.
문어 잡으러 와서.
내거 아까 쭈꾸미였는데.
아니, 그 입질 올 때는 키로였어요. 나요?
아.
아, 던져.
형 뜰채를 안 해.
와, 너무 무거운데요?
안 해줘, 싫어.
너무 무거워요?
혼자 먹으러.
아니야, 여보.
안 해준다니까.
잠깐만.
줄 잘라줘요? 힘들면? 뒤로 뒤로.
뒤로 조금 가고 있어 내가.
왔다.
쭈꾸미 하나 놨더만 아니.
봉돌이 무거워서 그래, 봉돌이. 봉돌이.
또 내가 준 거구나. 나도 다리 하나 줘야 돼요.
응. 알았어. 이제 삶을 때 하나.
너무 너무 부드럽게 올리는 거 아니야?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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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좋아, 그 정도면.
와,
나 돌
돌을.
천사.
잡고 왔어.
아,
야, 어쩐지 무겁더라.
돌문어! 돌문어, 돌문어.
야, 그거 돌문어야, 그거.
잠깐만, 여기 영상 보여주라고.
저 제주도 돌문어.
들어.
어우, 여기. 진정한
그야말로 돌문어.
돌문어요.
돌문어.
제주도 돌문어.
1초가 어디 갔어?
오.
여기 있어.
기다려, 기다려.
됐다. 에이, 쭈꾸미.
어.
아, 어떻게 이렇게 잡냐?
내꺼. 채. 뜰채, 뜰채. 크다.
야, 기다려, 기다려, 내가 올릴게. 어? 아, 좋아, 사이즈.
어디 봐. 와, 딱 크다.
와.
있다. 아까 유전표 사장님이 얘기를 하라고 그러잖아.
에이, 물어.
그래야 제가 파악을 합니다.
<laughs>
영어가 힘들면 한국말로 해.
채비를 먹는 게 아니라 그냥.
아우.
야!
아, 좋아. 여기가 포인트네.
커?
좀 벌써.
크기가 얼마야?
다 이만치 가네. 방금 또 잡았어요.
오, 순수하다.
장난 아니네.
왜?
좋아, 좋아, 좋아. 사이즈 괜찮네.
야.
사이즈 좋다.
어디 봐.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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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어우, 아, 도망가려고 그냥?
멀미 다 사줬어, 인자?
아니요, 아직.
아직이야? 네. 몇 마리 더 잡아야 돼?
실갱이를 했어야 되는데.
그니까요.
어? 가벼워. 빠진 줄 알았네.
여기 4m다. 잘 봐줘야 된다.
아주머니 히트!
오, 무거워, 무거워.
야, 뜰채!
양쪽으로 히트. 아니, 그쪽! 만사.
어, 만사서?
저긴 아주머니 뭐.
왔다, 왔다, 왔다.
아주머니 거 크다.
오, 사이즈 좋아.
오, 여기 막.
이때, 이때.
아주머니 거 커.
여기가 명당이네.
아유, 사장님 포인트 잘 잡으셨네요.
다 봤어, 니들?
아, 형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이제 멀미 이제 없어질 것 같은데요?
그냥 놔두면 돼, 만사야. 놔도, 그냥 너 멀미하니까.
채비를 가져갔어.
이게 놔두라고, 채비를. 그냥 뛰려고 하면 안 돼, 됐어, 인자. 자.
아, 좋아라.
아, 크다. 그래, 이만한 것들을 올려야 돼.
그럼 여기가 사이즈. 어이구,
아주머니 히트.
무거워, 무거워, 쑥해.
뜰채. 여기 이걸로 해줘.
아,
봤어.
크다. 오, 크다.
엄마, 사이즈 엄청나.
오, 사이즈 좋다.
얼마나요?
왔어!
좋아, 좋아, 좋아.
왔어, 왔어. 키로는 안 되네.
아, 금동이 쪽으로 해야 되나?
운동해, 햇빛 떴는데.
아니, 나 금동이 쪽에, 나 그냥 운동은 있는데.
근데 애기 지금 많이 떨어졌어요.
사이즈 좋다. 무거워.
난 뭐야, 바닥인 것 같은데.
아니, 뭐 튀어났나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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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 자.
좋아.
카바레네, 카바레.
캐바레. 아이, 캐바레.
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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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어 이쪽으로. 야야야야야, 너 안 되는데.
어디 봐봐.
그냥 애기를 빼요. 그냥 애기만 빼요, 애기만.
안 부러워.
사세요,
정신해야지.
아니, 찔려진다.
애기 좀 바꿔서 할까, 우리?
어?
어이, 문어야.
빠졌어?
문어 아니야?
문어.
문어, 문어, 문어.
문어다, 문어다.
우와, 형님.
문어다.
뜰채, 뜰채.
여기, 뒤에.
무겁다, 무겁다.
딱 기다리니까.
오호, 사이즈 좋아.
오, 시작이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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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오, 사이즈 괜찮다, 그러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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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아싸가 우리.
아, 근데 별로 안 크다.
와, 문어도
별로 안 커.
걔가 물렀어.
불렀어.
그러니까 딱 뜯으려고 그랬는데 야가 났어.
야, 바닥인 줄 알았더니.
딱 기다리니까 그 되는구만.
아니요, 난 물인 줄 알았어. 난 물인 줄 알았어.
쭈꾸미구만, 그거.
문어잖아요.
쭈꾸미구만, 그냥 쭈꾸미가 좀 부끄러워서 빨간 거지.
아, 큰가?
아선이 때문에 저기 안 내렸다가더만 그냥 혼자 잡네.
그니까요. 짝하네.
그러니까 없어, 별로 없어.
아, 조그만해.
헛수 올라서.
아이.
응, 와, 좋다.
와.
괜찮네.
형수가 얘기 안 했으면 나 뜯으려고 했어.
응.
내 거보다 크다.
오씨, 야, 왜 안.
또.
또 있지?
그 뒤에 있어. 뒤에.
왜 그래, 갑자기?
야, 연타봐, 연타봐. 사이즈 무거워, 사이즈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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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기다려. 오, 커, 커, 커.
다리 하나 살짝 걸렸다. 아이고.
오.
와, 사이즈 좋다.
여기 괜찮다.
아싸! 오.
야, 참외도 반절만 먹고 버려버리네.
오,
<laughs>
지금 참여.
좋아, 좋아, 좋아. 카메라 문제야, 지금. 야, 뚫지 않았으면 위험했어.
너무한 거 아니에요? 처음에 버린 거는?
좋아, 좋아, 좋아.
아이.
재물, 재물.
와.
감사하다고.
아,
야, 연타라니까 진짜 연타네.
좋네. 크기도 좋아.
히트!
나이다.
긴팔을 입고 하더라고.
아, 여기.
긴팔에 긴바지에 비니.
저, 뜰채.
여기요.
털비니. 원비니가 이렇게
좋아, 나이다.
야, 만사 1등으로 왔네.
아.
아싸!
사이즈.
여기 설때.
단독 1위?
진짜 바닥은 없구나. 다 문어네.
오, 이게, 봐봐, 와, 크다, 커, 커.
왜? 어, 커, 커, 커. 커, 커.
아유, 왜? 야, 내 낚싯대 잡고 있을게.
어? 아우, 아우, 씨발.
오, 빨리 흔들어야겠네.
왜 그래?
사이즈를 못 봤어, 나는.
아, 사이즈 좋은데.
아니야, 좋았어, 좋았어.
못 봤어, 못 봤어.
얘가 지금 이렇게 날아갔거든?
야, 형수 빨리 흔들어, 여기.
나 아니면은 하수씨야.
빨리 하자.
빨리 흔들어, 흔들어, 흔들어.
자, 빨리 빨리 흔들자, 앉아.
되돌리지 말고, 여기. <laughs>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얘가 이렇게 이렇게 막 날아갔어. 아, 그럼 바로 내 건데, 이게?
손을 뻗어서 잡았어야죠.
역시 바닥은 없어. 바닥은 없어, 진짜.
이렇게 감다가 발에다 대고 감다가 이게
어.
예.
이게,
옆구리로 탁 이렇게 됐어.
아, 출렁해버리는 거야, 그러면.
그러면서
삑사리 났어.
빠졌구나, 거기서.
아,
삑사리 났어.
뭐냐?
히트!
히트.
와, 아까 그놈이네.
뭐냐?
아까 그놈이야.
사이즈 좋아.
예, 아까 그놈이야, 그놈.
나 이거.
예.
형님도 한번 기다려봐요.
아까 그놈이네.
어허!
아까 개 같아.
아, 차가!
아까 그놈이야, 그놈.
그거보다 작아.
이것도 무는 것 같은데.
네, 좀 기다려봐요.
두!
히트!
아, 이유가 있다니까, 이씨.
이야.
레이저를 해야 되는가 봐.
뜰채 줘, 거기, 뒤에.
눌렀지?
사이즈 괜찮아.
와,
어유, 준수하다.
사이즈 괜찮아.
준수해, 준수해.
아.
아니, 화이팅!
좋은 건 아니지만 준수해, 사이즈.
단독 선두 6마리.
진짜 애기도 가래문어?
아, 또 6마리.
아, 도망갈 새를 안 주네.
문어 감을 잃었어. 끝났어, 이제.
아우.
오, 사이즈 좋아.
어우.
6마리.
나도 좀 하나 와라. 너무 오래됐다, 나 잡은 지.
던져야겠다. 여기
뒤에, 뒤에.
여기.
오, 사이즈 좋다.
자. 언제 하냐? 언제 하냐, 뜰채. 어.
그럴 거 없구만.
오케이.
됐어.
애기.
그러면 그렇게 해야지.
네.
아, 도망가들 못하네. 회장님 계속 쫓아오네.
사이즈 좋아, 사이즈 좋아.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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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회장님 몇 마리야?
7마리인가? 6마리냐?
일곱.
7이야?
일곱? 아니, 여덟?
아니야, 여덟, 일곱.
몰라요.
아니야, 감기고 있어.
스타트랙 더 줘야 될 것 같은데.
아, 뭐, 몰라.
일단 그냥 감아요, 그냥.
아니야, 감기고 있어.
응.
그런 거 못해.
예, 멈추면 안 돼.
아, 좀 들었나?
아.
아, 펄럭펄럭 하면서 올라오고 있어.
이제 올라올 때 되겠다.
우와.
와, 사이즈 좋아.
우와, 사이즈 좋다.
아.
6마리.
봐봐, 레이저라니까.
그래요, 레이저.
이거 찢어졌네.
어. 뜯었어, 뜯었어.
아, 보여주고.
우우.
아이씨, 얘들은 해 봐야 되나?
우우.
형님 몇 개?
저요, 6개.
6개.
히트!
오, 해줘, 해줘.
히트!
예.
해줘, 네가 앞에서.
자, 또 문어 잡았습니다.
자, 우리 만사한테 돈 주기는 그렇잖아, 레이저. 박수 한번 줘. <laughs>
어느 한 마리 더 잡아. 어느 한 마리 더 잡아.
고마워. 다 네
다섯 명이 가위바위보 짜갖고 진 사람이 한 마리 줘요.
어느 한 마리 더 잡아.
몰아주는 거야?
양보해줄게.
감사패를 하나 줘.
감사패.
<laughs>
이따가 선장 얘기 하나 줄게, 감사패로.
아, 이거 여기 써 있구나.
레이저로.
응. 히트.
아, 야.
맞아요, 히트.
사이즈가 된다.
야, 뜰채줘.
뜰채 뒤에, 뒤에,
제가
될수 뒤에.
뒤에. 아주버님 뒤에.
뒤에 가는 거. 니 뒤에, 니 뒤에.
가자, 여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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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커다라.
천천히 올려, 천천히.
다리 하나 걸렸구만.
응.
와, 완전 그말로 완전히.
나이스.
빨리 빨리 해라.
와, 씨, 크네.
아, 씨, 크네. 내 핸드폰이.
어디?
감아지질 않아. 돌 들고 오는 거 아니야?
왔어, 왔어. 아니, 풀러, 풀러.
우와, 크다.
와, 완성.
키로.
키로다, 키로.
키로, 키로. 머리 크다.
오.
사진 하나 찍어줄게.
먼저 후다닥에 보내고.
잠깐만.
앞으로 빼야지 그냥 그걸.
됐다!
됐어, 그만해 너.
동상님이 찍으면서 다리를 좀 벌려줘야 돼.
히트. 오, 이게 다.
어? 아니, 그 동네 왜 그래?
와, 사이즈.
봤을 때 네 차례인데?
잘 떠라.
다 왔어, 다 왔어. 떠, 떠.
어우, 대갈통이 이렇게 빵빵하냐? 머리 먹어가지고 그런가?
만초 거보단 작다.
나도 또 반밖에 안 되고.
뭐야?
그래요?
그래도 떠줘야 돼.
와, 씨. 이 빠갈랄라 그러네. 깜짝 놀랐네. 어딨어?
못 들고 왔네.
돌문어다 또. <laughs> 돌문어.
저기 들어오구나. 어우, 다리 떨어졌으면 큰일 날 뻔했네.
바퀴 깨져요.
대형 나도. 오케이.
양쪽 더블.
필터 하나 주세요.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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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카메라 눌렀어?
빨간색. 아, 눌러.
뚜껑이.
걱정해야지, 그거.
야, 만사 오늘.
이쪽으로도 되고 저쪽으로도 되고. 어떻게 볼래?
가스는? 가스 힘을 모르죠.
오케이. 에헤.
와.
예.
에이,
뜰채 줘.
근데 이거 돌 들었나?
줘.
우와.
어우, 키로지.
뭔 일이야.
말로만 듣던 폴링 바이트?
이야, 커.
우와.
키로다. 이건 무조건 키로다.
안 감겨, 안 감겨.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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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거의 다 왔어.
쉬지 말고.
키로다, 키로다, 키로다.
어디 봐봐.
우와.
우와.
키로다.
찍고 있는 거예요?
예.
응.
아, 히트.
수쟁이 쪽. <clears throat> 앞에, 뜰채 앞에 있어.
아, 있어, 있어요.
어. 긴 걸로 해라. 긴 걸로.
네, 봐봐요. 야마시타 비슷한 거.
아씨, 야, 콜라보다, 이 새끼. 빠지면 어떡하냐. 어우.
대형 히트.
어, 너도 있어?
기다려.
앞에 전방 히트.
천천히 잡아.
잠깐만, 내가 해줄게, 너는.
아, 다다리 양이 아파.
아.
뜰채 좀 넣어서 꺼줘요. <laughs>
아싸, 크다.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아, 또 바닥 걸렸어. 씨.
아, 저는 잡았어요.
우와, 사이즈 좋다.
어우.
키로에서 조금 아쉬운.
썸바 누르고 바닥에다 던져 일단.
예.
넘어가, 도망다니.
야. 자, 너도 보여.
에이, 터졌어.
더블.
아저씨는 꼭 거기에 붙더라.
<laughs> 바쁘네. 아, 이제 보여줘. 진짜 너 문어 못 보여주는구나.
뭐야, 형님, 변대차비 만드는 거예요?
다 뽕을 만들어서. 사실 괜찮아.
문어 스팟?
벌럭거려요? 돌이 없단 얘기지.
와, 싸 얼마나 크길래. 형이 똥 쌀라 그래?
아, 히트!
어, 또?
사선이?
오!
뒤에 문어, 아니, 아, 여기 있어.
뜰데 없어.
왔다, 왔다. 살짝 작은가 보다.
어, 나도 문어인데?
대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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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가리.
들어 올려, 그냥 철수에 들어 올려, 그냥.
아니, 한 돼요.
야야야야야.
들어 올려.
야! 오케이.
오케이.
뜯어진다, 다리. 아, 안 돼.
와.
여기 아, 뜰채 있어요?
아, 너 났어, 났어.
아, 사이즈 괜찮네.
났어, 내 거는.
오, 성민이에서 커요 이거 사이즈.
아, 아파.
아파.
가지 마라.
아파. 여기 아파.
알았어, 알았어. 너 잘했어, 수고했어.
아파. 여기에 쪘어.
다리가.
근데 떨어졌는데 잡았어?
네, 손으로 잡았어. 근데 여기에 쪘어, 가슴을.
아이고,
그때는 안 아팠는데 지금 아파, 이제.
이거 문어 같은데?
기다려요, 그럼.
오케이, 오케이.
사이즈 큰 같다. 안 감아지는 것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와. 오, 돌.
돌문어.
와, 돌문어.
돌문어. 돌문어.
여기가 돌이 좋구만.
아, 형 거 저거 채비해준이라고 그냥 바닥에다가 놔뒀었는데 물어버렸어. 펄럭거린다, 이 새끼. 힘들어.
왔다, 왔다, 보인다.
힘들어.
왔다, 주사네.
아, 다 크다. 아, 이건 모르겠어.
인가 본데?
전화 받아봐.
아직도 15m 올라와야 돼.
누구야?
야, 전화 온다. 전화 받아봐.
제 거잖아. <laughs>
어.
전화부터 받아.
3m.
지금?
3m, 3m.
문어 구경시켜주려고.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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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이리 와라!
일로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일로 와라!
이리 와라! 이리 와라!
일로 와라!
붙어라!
똑같네! 일로 와라!
두 자리에 가야겠다, 두 자리에.
좋다, 키로다, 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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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우와. 이거 돌문어 아니야?
따봉 따봉.
아니야, 이번에는 생, 생.
사장님 조심해, 조심해, 파도.
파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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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도.
아우, 씨알 좋아.
뒤에 배요.
오케이.
제일 큰 거 아니야?
내가 뺄게.
아까 상현이 거보다 크지?
아니야, 아니야, 다 그만 그만. 아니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때려, 때려, 때려.
안 돼, 안 돼.
말도 아까.
문어야.
조금 풀어졌다, 당겼다, 풀어졌다, 당겼다 해가지고.
문어야, 풀어줄게. 긴장을 풀고.
빨판을 놓은 다음에.
더. 툭툭툭툭 지나가, 이제. 막 얘가 옆으로 막 이제 이동을 하려고 할 때, 쓱.
오, 온다, 온다.
그렇지.
왔다.
그렇지. 뜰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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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뜰채.
와.
오!
호분은
뜰채.
전문가인데?
가서 뜰채.
또 놓칠까봐 이제 잡아야 손으로.
전문가인데, 형님.
어.
뜯는 이 맛.
다 올라왔어, 다 올라왔어.
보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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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인다.
와, 크다.
대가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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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로, 키로. 아까보다 더 큰데?
띠까띠까요?
응.
아, 형님 저도 또 왔네.
또 왔어?
여기 있었네.
뜰채, 뜰채.
응.
왔어?
뜰채.
뜰채, 옳지.
너씨 뭐야? 노선 좋아 보이는데?
그럼 둘이 주거니 받거니 계속하다.
아, 어쩐지 형님이 그쪽에서 간택한 이유가 있었어.
간택이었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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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네.
아,
진짜.
아, 좋아.
자기 구명조끼 그쪽 다 내 문어 떨어졌어.
누가 있지요?
여기, 여기.
가서 있어?
이거.
10m, 10m, 10m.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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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6m, 5m,
오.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3m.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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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오, 사이즈 된다.
아,
던져주세요, 그냥 바닥에.
야. 왔다, 왔다. 크다.
펄럭거려요, 지금. 3m, 2m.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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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야, 야, 어디로 가냐?
사이즈 좋다.
아이, 좋다.
어머나, 씨. 아, 나 이놈 새끼, 씨, 먹물을 개지랄로.
야! 만사한테 욕한 건 아니지?
너 왜
아니지, 개문어.
대문어.
아, 내 모자, 씨.
그랬냐?
야, 너 그 문어 쥐어야 되겠다.
내 모자.
그래야 좀 조금 진정 될 것 같다.
계속 징징댈 거야.
이거.
난리 났어.
에이스가. 그래, 네가 해.
예, 제가 힘들겠는데 끌어올려면.
어우, 씨.
너 이거. 아직 한참 남았어, 한참.
아직
파란색 라인 지나가야 돼. 우씨.
너 내 거랑 같이 걸렸는갑다. 내 거 지금 가벼워졌어. 나 가만히 안 움직일게.
3m, 3m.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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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낚싯대였는데?
형, 눈 쳐봐봐, 그래.
낚싯대였어요, 낚싯대.
낚싯대?
떠 있었어, 근데.
아니, 낚싯대 어떻게 떠 있어?
그러니까.
아니, 그거, 그 릴 옷이 떠 있는 것 같아.
릴 그냥.
대만 있는 것 같아요.
형도 봤어요?
야, 여기, 기포 따라서 천천히 가봐.
나도 봤는데.
낚시 대만 있어, 대만.
네, 대만 나도 봤는데.
너 엘보트 거 아니야, 혹시?
약간 오른쪽에 있었어.
엘보트 거 아니야, 오전에? 그쵸, 이쯤에서
저기 있다, 저기 정면.
아. 아니.
형 쪽에서.
이쪽으로 줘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지금 됐어.
그대로 가.
잡을 준비.
초리대가 없는데? 초리대가 없는데?
또 상민 형님이 또 이거 수산 잘한다잖아요. <laughs>
초리대가 끊어졌구나.
끊어졌네. 버린 거 같은데? 수리대로 써야 되겠네, 놔뒀다가.
이렇게 또 청소도 해주고 그러는 거야, 원래.
일이 달려있으면 잘하지.
하선아, 누가 가든 가야 돼, 앞에. 벨 잡아.